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없으신가요? 늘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하는 일마다 이상하게 술술 풀리는 사람. 우리는 흔히 저 사람은 참 운이 좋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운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매일 만들어낼 수 있는 에너지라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을 행운 자석으로 만들어줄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비밀을 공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왜 운이 없을까? 왜 내 주변엔 힘든 일만 생길까? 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세상의 불운이 나에게만 집중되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는 운을 좋게 만든다는 물건을 사보기도 하고 오늘의 운세를 챙겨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외부적인 것들은 우리 삶의 근본적인 흐름을 바꾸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변화의 시작은 내 안에서 아주 작은 선택 하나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우리는 나는 내 삶의 CEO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CEO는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바로 긍정적인 기업 문화를 만들고 주변에 좋은 영향을 퍼뜨려 최고의 인재와 기회를 끌어모읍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핵심 선언이 등장합니다. 나의 모든 선택은 나와 세상을 위한 선한 영향력이 된다. 이것은 단순히 착하게 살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리학에서 말하는 파동의 원리와 같습니다. 내가 던진 작은 돌멩이 하나가 호수 전체에 파장을 일으키듯 내가 하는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내 주변의 에너지장을 바꾸고 결국엔 나에게 비슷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과 기회를 끌어당긴다는 과학적인 원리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저희 마인드 마스터가 말하는 운의 설계입니다. 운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뿜어내는 선한 영향력으로 직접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한 영향력이라는 파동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거창한 것은 필요 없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의식적으로 긍정의 단어 건네기입니다. 예를 들어 카페에서 커피를 받을 때 그냥 받는 대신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진심을 담아 말해보는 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에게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라고 말을 건네보세요. 가족에게, 친구에게 내 덕분에 힘이 나와 같은 긍정의 말을 선물하는 겁니다. 이 행동은 세 가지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첫째, 내 뇌가 가장 먼저 듣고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둘째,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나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만듭니다. 셋째, 이런 긍정 에너지가 쌓여 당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한 번, 딱 한 번만 용기를 내보세요. 당신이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돌고 돌아 결국 당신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당신은 더 이상 불운을 탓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행운을 창조하는 마에스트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Mind Master 미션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만나는 첫 번째 사람에게 긍정의 단어를 선물하고 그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편의점 알바생에게 고맙다고 말했다. 어머니께 사랑한다고 말했다. 뭐든 좋습니다. 이 댓글창이 선한 영향력의 파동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Mind Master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왜 그토록 결심을 하고도 행동하지 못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와 행동하는 나로 즉시 바뀔 수 있는 스위치를 켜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